오늘은 우리기술투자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2025년 1월 22일부터 7월 18일 현재까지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시세 흐름부터 정리해보겠습니다. 2025년 상반기 우리기술투자의 주가는 대체로 5,000원대 중반에서 출발했습니다. 4월 9일엔 장중 최저가인 5,460원을 기록하면서 이전부터 이어지던 하락 흐름의 마지막 바닥을 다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후 약 두 달 동안의 완만한 상승세가 이어졌고 6월 중순부터는 뚜렷한 상승 추세로 전환되었습니다. 급등 구간은 6월 말부터 7월 중순까지 집중되며 7월 14일엔 최고가 12,500원을 터치했습니다. 이는 최저가 대비 약 129%가 넘는 상승률입니다. 현재가는 10,870원으로 고점 대비 일부 조정을 받았지만 여전히 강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는 이 흐름을 기반으로 한 기술적 분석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차트는 다중 이동평균선 기반의 추세 분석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5일선, 20일선, 60일선, 121선이 표시되어 있으며 이 중 단기와 중기 흐름의 괴리도가 현재 가장 중요한 분석 포인트입니다. 우선 5일 이동평균선은 최근 주가의 급등을 반영하여 빠르게 우상향하다가 최고가 이후 조정 국면에서 다소 꺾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가가 5일선 위에서 마감되고 있는 점은 단기 매수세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20일 이동평균선은 단기 상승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의 중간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주가가 21선 부근까지 밀렸다가 반등한 구간이 관찰되며 이는 시장이 21선을 중요한 심리적 지지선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특히 7월 초 이후 21선의 기울기가 급격히 우상향하고 있으며 이탈 시 단기 조정이 강하게 나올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61선과 121선은 중장기적인 추세의 전환을 판단하는 기준입니다. 두 평균선 모두 하락세에서 완만하게 방향을 전환하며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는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추세의 전환 가능성을 암시하는 부분입니다. 특히 61선이 121선을 상향 돌파하려는 골든크로스 구간에 근접하고 있으며 이 시점은 중장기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신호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 흐름 측면에서도 매우 주목할 만한 구간이 존재합니다. 5,460원에서 12,500원까지의 급등은 단순한 뉴스에 따른 단기 변동이 아니라 거래량과 함께 동반된 기술적 돌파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6월 중순부터 증가하기 시작한 거래량은 7월 11일 약 2,307만 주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이 시점은 가격이 강한 돌파를 보이며 전고점을 뚫은 날이기도 합니다. 이는 단기적인 과열이 아닌 새로운 수급의 유입이라는 근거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7월 초부터의 흐름을 보면 전형적인 거래량 증가, 가격 급등, 고점 형성, 조정, 재반 등의 구조를 따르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 사이클의 조정 이후 재반등 초기 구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12,500원이 강력한 저항선이며 이 가격대에서 매물 소화가 얼마나 빠르게 이루어지느냐가 향후 재상승 여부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일목균형표나 MACD 같은 보조지표도 간단히 짚고 가겠습니다. 현재 구간에서의 일목균형표 기준선과 전환선은 모두 우상향하고 있으며 후행 span 또한 주가 위에 위치해 있어 긍정적인 흐름이 유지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현재 캔들이 기준선을 하향 돌파할 경우 일시적인 하락 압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MACD는 시그널 라인과의 간격이 다소 축소된 상황으로 과거보다 상승 모멘텀은 약화되었지만 여전히 양의 수치를 유지하고 있어 강한 이탈 신호는 아닙니다. 오히려 조정 속에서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는 모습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또한 중요한 기술적 지표 중 하나입니다. 현재 주가는 상단 밴드를 돌파한 후 다시 중단선으로 복귀한 상태이며 이는 과열 해소와 함께 조정을 마무리하는 전형적인 흐름에 해당합니다. 중단선이 지지선으로 작용한다면 다시 상단 밴드로의 회귀가 가능한 조건이 갖춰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눈에 띄는 점은 캔들 패턴에서 보여지는 시장 심리입니다. 최근 7월 15일 이후 나타난 음봉들은 하락폭이 크지 않고 거래량이 줄어드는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매도보다는 단기 차익 실현의 성격이 강하다는 신호이며 하방 경직성이 확보된 상태에서 반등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봉 차트도 언급해 보겠습니다. 주봉상으로 보면 우리기술투자는 5월 중순 이후 7주 연속 양봉을 기록하며 중장기 추세를 완전히 상향 전환시킨 모습입니다. 특히 주봉 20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한 이후 급등한 점은 장기 저항선의 돌파로 해석할 수 있으며 향후 해당 구간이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약하자면 현재의 주가 흐름은 급등 이후의 정상적인 조정 국면이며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여전히 상승 추세가 유효한 구간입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21선을 기준으로 매수세와 매도세가 공방을 벌이는 모습이기 때문에 매매 시점에 따라 수익률에 큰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조지표와 이동평균선의 배열, 거래량 변화 등을 꼼꼼하게 확인하며 접근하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이어서 종목 관련 정보 드리기에 앞서 안내드릴 사항이 있으니 꼭 집중해주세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이미지를 절대 잊지 마셔야 합니다. 스마트폰을 들고 세력이라는 단어를 입력하려는 손 그림이 있고 우측에는 네잎클로버 모양으로 표시된 핵심 메시지가 나란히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카카오톡, 텔레그램, 문자 전송 이 세 가지 연락수단이 선명하게 적혀 있죠. 여러분이 이 번호와 아이디만 기억해서 행동으로 옮기시면 이 화면이 여러분의 완전한 투자 가이드로 바로 바뀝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보는 차트와 뉴스는 이미 대중에게 공개된 정보입니다. 하지만 진짜 돈을 벌려면 그 정보 뒤에 숨은 큰손들의 매집 구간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이 그것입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쌓아 올리는 단계에서 여러분이 미리 종목에 진입할 수 있다면 그 뒤에 올 상승 파동의 절반 이상을 미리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 투자자들은 공시 한 줄, 뉴스 헤드라인 한 줄 뒤늦게 보고 뛰어들다 손해를 보거나 이미 오른 가격에 진입하게 되죠.
여러분이 문자로 세력이라고만 보내시면 전용 시스템이 포착한 세력 매집 구간 종목 리스트를 100% 무료로 즉시 받아보게 됩니다. 단순히 종목 코드만 나열하는 게 아닙니다. 매집 시작 시점, 누적 매집 물량, 현재 평균 매입 단가, 예상 추가 매집 구간까지 꼼꼼하게 정리된 리포트를 드립니다. 이 정보를 받아보는 순간 여러분은 지금 시장에서 진짜 대세가 어디로 향하는지를 한눈에 파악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화면 우측 중간에 보이는 개미들이 살아남는 시장이라는 문구. 주식시장은 언제나 불확실성의 연속입니다. 대형 호재 하나 없어도 외국인 기관 수급 변화만으로도 주가는 출렁입니다. 이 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디서 조정이 올지, 어떤 이벤트가 악재가 될지, 언제 비중을 줄이고 다시 늘려야 할지를 미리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바쁘고 모든 변동성을 놓치지 않고 지켜볼 수도 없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문자 한 통을 트리거로 삼아 매일 아침 당일 주의 업종 종목 리포트를 발송합니다. 주요 외국인 기관 매매 동향, 공매도 비율 변화, 돌발 공시 요약, 심리 지표까지 종합 분석해 오늘 업종은 공매도 리스크가 높으니 비중 축소, 다른 종목은 반등 가능성이 높으니 분할 매수 같은 구체적 대응 방안을 제시해 드립니다. 이를 통해 개미 여러분은 대형 손실 구간을 사전에 비켜가고 상승 구간에 적절히 편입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에 위치한 평단 목표가 정보입니다. 여러분, 종목을 무작정 담아두고 오르겠지 하며 기다리기만 하면 어느새 손익분기점 아래에 갇히게 되거나 반대로 예정보다 일찍 타이밍을 놓쳐 수익을 놓칠 수 있습니다. 제대로 된 매매 전략은 내 평단가는 얼마인지, 언제 익절하고 언제 손절할지 분명히 정리돼 있어야 합니다. 저희 서비스는 여러분의 평단가와 목표 수익률, 리스크 허용 한계를 입력값으로 받아 각 종목별 최적의 익절가와 손절가를 정확한 수치로 제시해 드립니다. 예를 들어 평단가 5,300원인 첫 번째 종목은 6,000원 돌파 시 80% 익절, 5,000원 이탈 시 20% 손절처럼 여러분이 실제 주문창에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가이드를 드리는 겁니다. 이 정보만 제대로 활용해도 감정 매매에서 벗어나 체계적인 매매가 가능합니다. 이 모든 혜택은 여러분이 휴대폰을 꺼내 메시지 앱을 열고 세력 한 단어만 010-2701-6611로 보내면 시작됩니다. 문자가 어렵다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으로도 동일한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무관합니다. 어떤 방법을 사용하시든 여러분이 선택하신 방법으로 100% 무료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고민하십니까? 나에게 정말 도움이 될까? 정보가 좀 늦으면 어쩌지? 이런 걱정은 이제 그만하세요. 이미 수천 명의 구독자분들이 문자 한 통으로 시스템을 가동시키고 전월 대비 평균 25% 이상의 추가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그분들은 더 이상 차트 앞에 밤을 새지 않습니다. 대신 문자로 받은 분석 리포트를 확인한 뒤 지정된 타이밍에 매매 버튼만 눌러 수익을 챙길 뿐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다른 사람들이 차트에 매달려 있을 때 한 발짝 앞서가는 투자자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꿀 결정적인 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화면에 나오는 이 이미지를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손끝이 움직이는 그 순간이 여러분의 투자 역사를 새로 쓰는 시발점이 됩니다. 휴대폰을 꺼내 메시지 앱을 열고 세력을 입력한 뒤 세 가지 방법 중 하나 선택하셔서 보내세요. 이 한 통의 문자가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전문가 시스템의 눈과 귀로 무장시켜 줄 것입니다. 그리하여 세력의 움직임을 읽고 개미의 함정을 피하고 정확한 평단과 목표가를 관리하면서 비로소 시장에서 주도권을 잡게 될 것입니다. 망설이지 마십시오. 시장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시고 이 강력한 무료 서비스를 경험하세요. 자, 여기까지 잠시 안내드렸고 이어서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이번 내용은 우리 기술 투자에 대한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앞선 내용에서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살펴보았다면 이번엔 그 가격 움직임 뒤에 어떤 배경이 있었는지 또 앞으로는 어떤 흐름이 기대되는지를 중심으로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시장에서 우리 기술투자라는 종목이 왜 이렇게 주목을 받았는지 그 배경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우리 기술투자는 원래부터 변동성이 큰 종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테마성 이슈에 반응하는 종목이 아니라 때때로 굵직한 산업 이슈나 기업 구조와 관련된 흐름이 결합되면서 큰 탄력을 받는 경우가 많죠. 특히 최근 주가 급등의 중심엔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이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우리기술투자는 두나무라는 기업과의 연결, 고리로 인해 시장에서 가상자산 관련주로 자주 언급되어 왔습니다. 두나무는 국내 최대의 암호화폐 거래소인 업비트를 운영하는 기업이죠. 우리기술투자는 과거 두나무의 초기 투자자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이 부분은 몇 년 전부터 시장에서 반복적으로 부각된 포인트입니다. 특히 암호화폐 시장이 활황일 때마다 이와 같은 관계가 다시 조명되며 우리기술투자의 주가가 빠르게 반응하는 패턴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이번 상승 사이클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2025년 6월부터 비트코인을 비롯한 주요 가상자산들이 다시 상승 흐름을 타기 시작했고 미국 SEC의 ETF 승인 기대감, 그리고 아시아 시장 중심의 거래량 증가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블록체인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다시 조명을 받게 되었죠. 이 과정에서 우리기술투자는 간접적 수혜주로 분류되며 거래량이 폭증했고 이는 곧바로 주가에 반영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단순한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움직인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2025년 상반기 동안 우리기술투자의 실적에도 변화가 있었고 여러 투자사들이 이 기업의 펀더멘털을 다시 평가하기 시작했다는 분석이 존재합니다. 특히 자회사 및 관계사의 투자 수익 구조, 그리고 보유 지분의 가치를 반영한 기업 가치 재평가 가능성이 시장 내에서 본격적으로 논의되기 시작한 것이죠. 또한 우리기술투자는 2025년 들어 전략적인 사업 포트폴리오 조정을 단행했습니다. 일부 비핵심 자산을 매각하고 신성장 분야로의 전환을 시도하면서 재무구조 개선에 대한 기대감도 함께 커졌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한 테마성 급등이 아니라 구조적 반등의 초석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시장은 긍정적으로 반응했고 수급 역시 기관과 외국인의 유입으로 변화된 점이 눈에 띕니다. 특히 외국인 투자자의 움직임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6월 말부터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점차 뚜렷해졌고 이는 단기 트레이딩 차원을 넘어서 일정 수준 이상의 가치를 보고 들어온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단기 이슈보다는 구조적 개선과 중장기 수익률을 보고 들어오기 때문에 이들이 매수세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다는 점은 분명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이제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향후 우리기술투자의 주가 흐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주요 변수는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암호화폐 시장의 흐름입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우리기술투자는 두나무와의 관계로 인해 비트코인 가격 및 거래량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ETF가 미국이나 아시아 주요 국가에서 승인된다면 우리기술투자의 가치도 재차 부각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암호화폐 시장이 조정을 받거나 규제 리스크가 부각될 경우 단기적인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둘째는 기업 자체의 구조 개선과 사업 확장입니다. 현재 우리기술투자는 블록체인 외에도 여러 신성장 산업에 대한 접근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 기반의 데이터 분석, 핀테크 연계 플랫폼 등 기존의 투자 지분을 활용한 구조적 확장 계획이 언급되고 있으며 이와 관련된 공시나 실제 계약 진행이 이루어진다면 새로운 상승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비상장 기업에 대한 투자 포트폴리오의 성과가 실적으로 반영되기 시작한다면 시장의 시선은 기대감에서 실체 확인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째는 정부 정책과 규제 환경의 변화입니다. 최근 정부는 디지털 자산 관리 체계 구축과 관련한 법률 제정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이와 관련된 세제 개편 및 제도적 장치가 점차 구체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장기적으로 우리기술투자와 같은 관련 기업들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제도권 편입이 가속화되면 기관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블록체인 관련 종목에 접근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기 때문입니다. 정리하자면 우리기술투자의 향후 전망은 상당히 복합적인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긍정적인 흐름이 계속되기 위해서는 외부 환경과 내부 구조의 동시 개선이 필요합니다. 다만 지금까지 보여준 흐름을 볼 때 단순한 단기 반등보다는 중장기 트렌드 전환에 초입에 있다는 분석도 가능하며 이러한 관점에서 투자자분들은 보다 전략적인 접근이 요구됩니다. 끝으로 리스크 요인도 간단히 짚고 가겠습니다. 현재 시장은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으며 관련 테마의 민감도 역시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이슈에 따른 변동성 확대 가능성을 반드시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암호화폐 시장에서 큰 폭의 급락이 발생하거나 두나무 상장 관련 뉴스가 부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갈 경우엔 수급이 급격히 흔들릴 수 있습니다. 또한 내부적으로는 분기별 실적 발표 시점에 따라 기대와 실망이 교차할 수 있으며 투자 자산의 평가가 현실화되지 않는 경우 주가가 재차 눌릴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의 공시, 시장 뉴스, 정책 발표 등 외부 정보에 대한 모니터링을 꾸준히 병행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차트 앞에서 망설이며 시장의 흐름을 놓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종목이 뜰까? 다음 테마주는 어디일까? 라는 질문을 던지며 하루를 시작하지만 결국 급등락 장세 앞에서는 누구 하나 제대로 예측하지 못하고 우왕좌왕하죠. 그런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정보와 조금만 다른 방법을 쓴다면 그 패턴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습니다. 010-2701-6611 이 번호로 상한이라는 문자 한 통입니다. 내용 칸에 꼭 단 두 글자 상한만 입력해 보내세요. 이 단순한 행동이 여러분을 뒤늦게 뛰어드는 개미에서 시장 선도 정보 투자자로 전환시켜줍니다. 여러분이 문자 버튼을 누르는 그 3초 안에 여러분의 휴대폰으로 오늘의 상한가 급등, 후보 종목 리스트와 핵심 매매 타이밍이 담긴 보고서가 즉시 전송됩니다. 왜 상한이 중요하냐고요? 주식시장에서 상한가는 단순한 가격 제한이 아닙니다. 상한가로 직행한다는 건 곧 매수세가 매도세를 압도해 수급이 집중되었다는 뜻이며 그 밑바탕에는 대량 매집 세력의 확실한 흔적이 있습니다. 소수의 기관과 외국인이 대규모 지분을 사들이고 그 물량이 풀릴 때 발생하는 급등 모멘텀을 미리 포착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누구보다 먼저 그 랠리에 올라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매집 흔적을 일반 개인이 HTS나 MTS 차트, 수급 차트만으로 찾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 방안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매집 끝나는 시점을 포착하는 것은 전문가팀이 수많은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제공하고 여러분은 그 정보를 문자로 받아 실행만 하면 되는 겁니다. 문자 전송 후 받게 될 보고서에는 다음과 같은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매집 구간, 진입 타이밍 세력이 거래량을 집중시켜 주가를 살짝 올려놓은 바로 그 가격대가 붉은색으로 강조되어 있습니다. 둘째, 목표가 시나리오, 어느 구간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지, 10% 구간에서 30% 구간까지 몇 퍼센트를 분할 매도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안내합니다. 셋째, 손절가 최소 방어선이 만에 하나 흐름이 반전될 때 즉시 탈출할 수 있는 가격을 제시해 손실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넷째, 테마 배경 요약해보자면 왜 이 종목이 지금 상한가 랠리를 노릴 수밖에 없는지 관련 산업 이슈 수급 흐름을 간단히 정리해드립니다. 이 모든 보고서가 100% 무료로 제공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별도의 회원가입 과정은 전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은 오직 문자 앱만 열고 받는 사람의 010-2701-6611 이 번호로 내용에 상한을 입력해 전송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뿐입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에게도 방법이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로 메시지 주셔도 동일하게 종목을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일 실시간 호가창 분석으로 매수 매도 잔량 변화, 포착, 수급 주체 전환, 시그널 공유, 당일 이슈 요약 및 내일 모닝 브리핑까지가 이루어집니다. 이곳에서 여러분은 전문가들과 직접 소통하며 매일 밤 11시에도 수급 요약본을 확인하고 시장이 열리기 전 내일의 주요 타이밍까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과연 이게 실제로 효과가 있을까? 라고 의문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수백 명의 구독자들이 이 서비스를 이용해 단 몇 시간 만에 10%, 20%, 심지어 30% 이상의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가령 지난달 한 구독자님은 문자를 받고 바로 진입했더니 15% 상승 후 시장가 청산으로 150만 원의 수익을 거뒀고, 다른 구독자님은 손절 라인을 잘 지켜 손실 없이 이익을 지킬 수 있었다며 감사 인사를 전해왔습니다. 이러한 성공 사례가 쌓이며 문자만 보내면 된다는 입소문이 퍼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눈앞에 놓인 기회를 잡기 위해선 속도와 정확성이 필수입니다. 문자 서비스는 이 두 가지를 모두 제공합니다. 문자 한 통으로 정보 수집과 분석 과정을 건너뛰고 바로 실행 단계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행의 속도는 곧 수익의 크기로 직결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100명 중 실제로 문자를 보내는 분은 아마 16명도 채 안 될 겁니다. 하지만 그 5명이 바로 다음 랠리의 주역이 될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도 그 5명 안에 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휴대폰 문자 앱을 켜세요. 받는 사람의 010-2701-6611 이 번호로 상한 두 글자만 입력해 전송하세요. 문자 버튼을 누르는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은 시장의 중심에 발을 들인 것입니다. 이제 행동만 남았습니다. 차트 분석에 매달리지 마시고 정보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지 마세요. 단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의 투자 전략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문자를 보내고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초고속 투자자가 되어 보시기 바랍니다.